Give me reasons to doubt, try to keep me down, but I'll put the flame out, you can't get to me. Throw your sticks and your stones, go break all of my bones. You won't ache my soul, you can't get to me. And there is no barricade that I can tear away. Shoot me down, go fire away, away. Bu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가스, 가스!
Bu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도전해 보겠습니다. 1290 KTM 핫한 유형의 바이크. 일로 나가. 아, 못 올라오나? 어우, 거대하다. 이 깔면 인수라는 엄청난 페널티가 있어요. 무서워.
그렇지.
아, 클러치. 야, 어우, 다리는 안 닿아요. 다른 뭐 기능 설명은 필요 없습니까?
지금 오프로드 모드로 세팅이 돼 있으니까요.
아하.
이렇게
아우.
모터사이클 ride mode 오프로드.
와.
네, 오프로드 모드를 놓으면 이게 꺼지게 돼 있어요.
자.
MSR이 꺼지게 돼 있고 ABS가 꺼지게 돼 있어요.
아.
오프로드를 놓으면.
살살 가보는 거죠. 자,
깜빡이.
아, 이게 가운데고.
클러치.
클락션 맑네. 소리가 맑아. 끄는 거고, 키는 것도 이거예요? 끄는 거, 키는 거.
이제 껐죠.
예.
이게 원터치 하면 걸리고요.
아, 지 혼자 걸리네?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컴퓨터를 꺼주는 스마트기 때문에 다 컴퓨터가 꺼지는.
아, 이건 건들지 말고요.
예. 예. 얘는 이제 뭐 안드로이드랑 호환이 돼서 전화기 전화 온다든가 이거 다 뜨니까.
아, 블루투스로 다 또 그런 기능도 있고.
예, 블루투스 호환이 돼요.
아무튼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 일단, 오. 일단 다리가 쪽벌이에요. 와, 지금 2단, 3단, 기아가, 아, 3단도, 야, 53km. 뭐야, 이 느낌? 4단. 이 느낌 뭡니까? 4단도 3단으로 달려야 되겠네. 와, 뭐야, 이 느낌 진짜. 야, 좀 털린다. 무게 때문에 그렇겠죠? 털리네. 엔듀로는 여기서 하나도 안 털렸는데. 오, 무섭다, 털리니까. 오, 오. 아, 이런 데는 오히려 고속으로 지나가야 덜 털릴 텐데. 오, skid plate 치는 소리도 나고. 우와, 과감하게. 오, 핸들이 너무 털린다. 핸들이 짧다. 이게 좀 넓었어야 되는데. 와, 이 조향은 knee grip이 좀 어색해서 그런데.
어우, knee grip이 너무 다리를 쩍 벌려 하니까 이게 핸들링이, 아, 오, 오, 우와, 우와, 이게 훨씬, 훨씬 좀 짜릿한 감이 있어요. 저기 쏘는 구간 있죠? 거기까지 가겠습니다. 브레이크 어딨니? 브레이크 여기 있구나. 생각한 그 자리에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laughs> 브레이크가 뭐 3단으로 그냥 반클러치 잡아주면서, 클러치는 엔듀로에 비하면 최고 악력입니다. 이거 최대 악력. 아, 제가 양구에 갔을 때 평화의 댐 그 밑에 쪽에 이렇게 달리는 공간이 강가 알아 있거든요. 딱 그때 거기에 느낌을 받아요. 좋다. 이런 듀얼로 이렇게 멀리 멀리까지 안 나오고 그냥 양평까지 나와서 여기 이포보 여기 놀이터 여기까지만 와도 어우, 스탠딩 하니까 오히려 뭐 이렇게 어색한 게 없고 덜 무섭네. 어우, 이거 knee grip 하다가 사타구니 저기 근육 파열 오겠는데 이거. 어우, 브레이크가 엔듀로처럼 칼같이 들지 않으니까 약간 쫄려요. 힘이 없다. 2단. 자, 2단 바꿔주고. 와, 2단에서 4, 50km가 우스운데? 역시 1000cc라서. 자, 쏘는 구간. 그리고 3단에서 60 그냥 가고 살짝 일어났다 앉아주고. 오, 우와, 모래. 아, 무섭다. 브레이크가 또 세게 밟으니까 또, 와, 서스펜션 뭐, 어우, 훌륭해. 와, 힘이 너무 세다 이거. 아, 살짝 감아도 뒷바퀴가, ABS 기능이 꺼져 있으니까 뭐 사실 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크고 미끄러져서 이게 컨트롤 할 수 있을까 싶어서 5단 넣어볼 수가 없네. 아니 4단에서 RPM은 충분한 것 같은데? 80km까지? 야, 이거 타고 저기 어디 제가 뭐 가본 적은 없지만 몽골 가고 싶네요. 몽골 랠리 같은 거. 와, 죽인다. 으르렁거리는 거 봐. 아, 좀 약간 듀얼하고 엔듀로하고 성향이 어떨지 알 것 같아요. 브레이크도 그렇고 지그시 여유 있게 거리 여유를 딱 두고 지그시 밟으면 뭐 요철이 하나 보인다 싶으면 브레이크를, 요철 어디 있어? 야, 어우, 어우, 지그시, 어우, 점프하겠어. 어우, 야, 진짜 4단이 힘이 없다. 저속으로 떨어지니까 어차피 이런 것도 뭐 5턴은 아니죠. 기아를 바꿔주면서 서서 요철 심하네요. 여기. 서서. 아까 풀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뭐 이런 진짜 이렇게 움푹움푹 파진 데가 많거나 갑자기 돌이 있거나 나무가 하나 있으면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절로는 가지 않겠습니다. 저쪽으로는. 아, 앉아서 타면 들썩들썩 아무래도 중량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서스펜션이 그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 저는 그렇게 느끼지만은 우리 아까 모터월드 사장님은 거의 뭐 엔듀로에 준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요. 워낙 잘 타시니까.
자, 리얼 어드벤처. 이게 어드벤처지. 아, 진짜. 자, 서서. 그래도 enduro를 조금 타봤다고 아까 제가 말해놓고 겁나서 안 들어가겠다고 하는데 들어와 보니까 한 요 정도는 뭐 저 같은 초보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오, 와, 진짜 크다. 거의 뭐 GS 사이즈, 이거 카울이고 기름통하고 카울인데 GS 사이즈만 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복귀 일어서서 가겠습니다. 어우, 오. 3단에서 6, 70이 나오니까 뭐 그냥 3단 놓고 그냥 쭉 가면 되는 거네요. 브레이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Knee brace 때문에 브레이크가 너무 걸려. 잡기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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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살짝 떴어. 스텝에서 다리가 붕 떴어. 점프 교육이 안 되는 거죠. 완전히 일어나지지가 않고 탱크에 딱 끼네요, 여기 허벅지가. 다리를 좀 벌리고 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 와, 안정감. 근데 막 짜릿하게 느끼려면 확실한 건 무서워요. 너무 중량이 너무 크고 중량도 무겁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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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와, 3단인데 아직도 힘이 나. 힘이 어디가 끝이야, 힘이. 와, 요철을 하나 만날까봐 엄청 겁이 나요. 우! 코너는 어때, 코너는? 와, 어우. 오, 오, 우.
와, 2단에 70 나오네. RPM이 6000까지 올라간다. 3단에 7000. 데드 존 들어오고요. 4단. 와. 우와. 한 120 땡겼나요 지금? 와, 4단. 5단 넣을 수가 없네. 5단 넣으면 한 3000 RPM 올려야 일단 3000 언더로 떨어지고요. 80km. 야, 이거 뭐 70km 요철 뭐 아무렇지도 않아. 우후. 헬멧이, 헬멧이 날아갈 것 같아요. 아, 이제 허벅지로 열기가 좀 들어오고 있어요. 아, 야, 주행풍은 엄청나네. 주행. 엔진 브레이크 good. 주행풍은 엄청나고요. 그 다음 조금 이렇게 당기니까 제가 그래봐야 한 15분 탔을까요? 얼마 안 탄 것 같은데 이제 허벅지로 열기가 때리기 시작하는데 뜨겁네요. 너무 잘 나가니까 RPM을 잊어버리고, 야, 이렇게 경치 구경하면서 어우, 핸들링도 사뿐사뿐하네. 어우, 왜 이렇게 잘 눕지? 혹시 GS도 이렇게 되나요? 아, 다른 거 안 타봐가지고. 뭐 슬라럼이라고 그러나 그런 것도 되겠네. 막 이렇게 확 눕히진 못하겠지만 이게 제 최대한이에요. 어쨌든 뭐 이렇게 가면서 저속으로 경치도 구경하고, 아, 진짜 이게 어드벤처다 진짜. 네, 주행풍은 심해요. 엄청 심하고 오늘 뭐 120까지 엔드를 쏠 일이 없으니까 도로에서 도로 탈 수도 없고, 뭐 오프로드에서 뭐 한 90km만 땡겨도 진짜 뒤집어질 것 같은데, 얘는 조금만 더 연습하고 이러면 이런 지금 오프로드 쫙 이렇게 넓은 길에서는 정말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너무 비싸잖아. 3천만 원 가까이 하면 어떻게 사? 와, 오, 너무 재밌어. 너무 편해. 저기 엔드로 달리고 있네요. 야, 오, 순식간에 한 80 찍는다. 와, 그레이트다, 그레이트야. 와, 소리도 적당하고 너무 좋아. 오! <laughs> 씨, 날라가긴 날라가지. 아, 한 번 더 타고 싶은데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오, 못 돌리겠어. 넘어질 것 같아요. 아이고. <laughs> 자, 요 버튼이 약간 누르면 그냥 원클릭에 누르면 걸려야지. 원클릭은 아니구나. 저기 가서 돌려오겠습니다. 여기서 못 돌리겠네. 아, 포지션 뭐 말할 것도 없이 안락하고, 아, 킹왕짱이네.
야, 몬돌아 볼까요? 아, 핸들링도 너무 좋은데? 미치겠는데 이거? 당연히 비싼 걸수록 좋겠다라는 생각을 <laughs> 하게 됩니다. 잠깐만. 고프로 켰나 안 켰나? 여기 요철 구간 좀 심한 곳이에요. 아까 오다가 겁이 났었는데 한번. 와, 미쳤다. 와, 이걸 이렇게 탈 수 있나? 자갈밭은 확실히 불안합니다. 아까 엔듀로들은 전혀 불안한 게 없거든요. 이 정도 자갈은. 얘는 불안해요. 와! 어! 원래 고글 꼭 끼세요, 고글. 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 자갈밭이 불안할까 이게? 중량 때문에 그런가? 와! 보셨나요? 핸들 털리는 거? 와! 우와!
유영진이 왜 하는지 알겠어요. 어?
아, 좋아.
왜 그 지랄, 왜 남바 바꿔서 탄지 알겠어.
엔드로 같아요?
그것까진 모르겠는데 이 오프 저기 이포보 끝에 있죠? 그까지 갔다가 도로에서 땡겨봤 5단을 못 넣겠네. 너무 재밌어요. 너무 안정감 있고.
네, 그냥 내리시면 돼요.
아, 이거는 이렇게 하고 내려야 되죠? 얼마라고요?
2900?
에이씨. <laughs> 와, 이거 타고 저기 뭐 강원도고 어디고 가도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은 이 승차감. 와, 씨. 근데 주행풍 한 120km 넘어가니까.
이제 아무래도 지금 오프 헬멧을 쓰고 있다 보니까 심하죠.
에. 아, good이다. 왜 남바를 조작해가지고 이거를 타고 싶어 했느냐. 오늘 잠깐이지만 알겠습니다. 이거 진짜. 이기통? 이기통이에요?
그냥 이기통.
식어간다. 1290R. 이게 어드벤처 모델에서 엔듀로 쪽으로 이렇게 R이 붙은. 어우, 핫해 핫해. 1290 KTM 어드벤처입니다. 진짜 거대하다. 아, 이걸 한번 비교해보면 똑같은 위치에서 자전거 같죠, 엔듀로가? 어우. 아, 1290 진짜 끝나. 아, 너무 좋아. 갖고 싶다. 엔듀로가 보이지 않습니다. 1290만 보여. 아, 진짜 너무 좋다, 느낌. 아, 앞대가리가 저 방패 같다는데 저게 저는, 아, 저 앞대가리가 조금 그런데 옆모습은 또 멋있어. 그래도 나름 만족할 수 있어.
좀
디자인도 타협할 수 있어. 성능에.
못되게 생겼는데
예.
어떤 사람들은 못되게 생겨야 된다.